오늘 이곳에 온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초등학교 한 3학년 때 정도 때 여름 성경학교를 갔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갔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른 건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한 가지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때 처음 들었던 성경 <laughs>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열 처녀의 비유였습니다. 사람들이 결혼식을 하는데 처녀들이 5명은 등불에 기름을 준비하고 5명은 등불에 기름을 준비 안 했는데 준비 안 한 사람들은 잔치에 못 들어갔다는 거야. 어린 마음에 여러 가지 의문이 들었죠. 조금 늦었다고 그 문 닫고 안 들여보내주다니 <laughs> 야속하구나, 그런 생각. 기름을 준비한다니 등불로 얼굴을 확인해서 들여보내고 안 보내고 하는 건가? 뭐 이런 저런 생각들이 났던 게 기억이 납니다. 초등학교 3학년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laughs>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전체의 종말에 관한 세 가지 비유 중에 한 가지입니다. 열 처녀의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들은 종말에 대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기 위하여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종말 이야기 없이 그냥 늦었는데 문 닫았더라 그렇게 <laughs> 이해하면 저런 야속한 사람들을 봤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종말의 관점에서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는 그때의 천국은 마치라고 시작합니다. 25장이 종말의 심판의 이야기인 동시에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천국에 관한 이야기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1절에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랑은 당연히 우리 주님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당시 중동에서는 결혼식을 할 때 신랑이 신부를 위하여 지참금을 준비하고 대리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랑이 오면 잔치를 시작하는데 주로 밤에 그렇게 잔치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신랑이 온 시간은 밤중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도 어두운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신앙의 어두운 때에 심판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오십니다. 평화롭고 만족스럽고 환하고 좋은 때가 아니라 밤에 오신다는 것이죠. 24장의 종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었는데 그 종말의 때는 그리스도라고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고 전쟁이 있고 난리가 있고 기근이 있고 불법하는 자들이 있고 사랑이 식어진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마치 정말 밤과 같은 어두운 때가 아닙니까? 노아의 심판의 때에도 사람들은 죄악이 최고에 달했던 때이고 그 어둠의 시기에 하나님은 심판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 시대가 악하고 어두워질수록 그래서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주님이 오실 때가 다 되었구나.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신랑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신랑을 맞이하는 임무를 맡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열 처녀들이었습니다. 등을 가지고 신랑이 오면 등불을 비춰주는 그런 맞이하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일을 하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당연히 이러한 예수님이 오시면 맞이하고 그 빛을 밝혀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입니다. 여기서 조금 해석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 열 처녀를 신랑의 아내로, 신부로 해석하시는 분도 있기도 하고 또 매튜 그 어떤 목사님들과 그리고 다른 해석에서는 이 열 처녀를 매튜 헬리 주석과 이동훈 목사님 설교에서는 이 열 처녀를 신랑을 그냥 맞이해주는 시녀들 10명의 들러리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어느 쪽이든 중요한 것은 신랑이 오면 맞이하는 것이 이 열 처녀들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임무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누구라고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들입니다. 성경은 이 열 처녀가 반반 나뉘었다고 얘기합니다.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운 사람이라서 미련한 사람은 등만 준비했고 슬기로운 사람은 등과 기름도 같이 준비했다는 것이죠. 신랑을 맞이하는 등불에서 등은 어떤 것을 상징할까요? 아마 외형적인 그런 부분을, 형식적인 부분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한 직분을 가지고 섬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조직과 그런 모습들, 형태들이 이러한 등을 상징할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제 기름인데, 기름은 무엇을 상징하는가 라고 할 때 이 기름은 바로 내용 안에 담기는 우리의 마음일 것입니다. 예배에 나오지만 예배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드리는 그 마음이 있는가? 그러한 부분들. 율법이 형식을 말한다면 율법을 지키는 그 정신, 마음이 있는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동원 목사님은 이 기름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하는 신앙의 생활들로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열 처녀는 어떻게 되었는가? 이 열 처녀는 모두 똑같이 곤란을 겪게 됩니다. 5절에 보면 신랑이 더디옴으로 똑같이 그러한 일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더디옴으로 반만 자고 반은 깨어 있었느냐? 그렇지 않고 다 졸며 잤다고 표현합니다. 신랑을 맞이하는 처녀들인데 신랑이 오지 않으니까 다 잠들었던 것입니다. 미련한 자들만 자는 게 아니고 슬기로운 사람도 다 잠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6절에서부터 이제 그 반응이 갈라집니다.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렇게 이제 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깨어납니다. 진짜 문제는 뭐냐? 미련한 사람들이 준비한 등은 등에 기름이 조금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제 꺼져갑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이미 기름을 따로 준비했기 때문에 등불이 말짱한 것이죠. 그래서 미련한 처녀들이 말합니다. 아, 우리 기름이 없는데 좀 빌려달라. 그렇게 말하자 이렇게 슬기로운 사람들이 말하죠. 나누어 쓰면 둘 다 없어질 수 있다. 너희 쓸 것은 너희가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사람들은 그 기름을 사러 나갔다 오게 되죠. 그 사이에 신랑이 도착하고 슬기로운 처녀들은 신랑을 맞이해서 함께 잔치에 들어가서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름을 사러 나간 이 처녀들은 왔을 때 문이 닫혔고 들어가지 못하여 열어달라고 하지만 12절에 차가운 대답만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laughs> 그렇게 얘기하고는 13절에 이 이야기의 결론이 나옵니다. 깨어 있으라. 그날과 그때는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종말에 관한 이야기로 우리가 바라보고 이해해야 합니다. 왜 야박하게 문 안 열어주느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 부분이 중요한데 문이 닫혔다는 것은 이미 종말의 심판의 때가 되어서 이제 더 이상 늦은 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몇 가지를 함께 묵상을 나누어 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10절에 문은 닫힌지라. 문이 이미 닫혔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종말이 있고 끝이 있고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느냐 하면 종말이 있을까? 세상의 끝이 있을까? 내 인생의 끝날이 올까? 라고 잘 느끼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끝이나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사람들은 잘 생각하지 않고 잘 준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끝이 있는 것을 알고 잘 준비하는 사람은 슬기로운 사람이고, 그 끝을 모르고 끝이 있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는 미련한 사람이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2장에 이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라고 하는데, 한 부자가 농사를 지었는데 밭에 소출이 엄청나게 많이 거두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거둬놓고 보니까 큰일 났다. 너무 풍년이라서 곡식을 놔둘 창고가 부족하구나. 어떻게 하지? 이 곡식들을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래, 더 큰 창고를 짓자 해서 이 부자가 창고를 크게 짓고 곡식을 잘 쌓아놓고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어리석다라고 말합니다. 그날 밤에 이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이 데려가면 그가 준비해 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일반적인 사람들은 잘 준비하고 창고에 들여놓고 재물을 쌓아놓는 게 정상적인 행동입니다. 그렇게 하는 게 보통 사람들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만 하는 사람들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자는 자기가 죽을 줄을 모르는 거예요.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종말이 있을까? 내가 죽을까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또 죽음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반면 자기의 죽음을 알고 자기는 죽을 존재인 것을 알고 죽음을 잘 준비하는 사람은 슬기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슬기로운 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죽음을 알았습니다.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고난을 받고 그리고 나서야 부활할 것을 제자들에게 무려 3번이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사람은 끝이 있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끝을 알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두 번째, 9절에 보면 너희 쓸 것을 너희가 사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있을 것, 자기가 그 종말에 대해서, 자기가 그 끝에 대해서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이 준비해 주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 둘 다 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처녀들은 등은 준비했는데 기름이 부족했죠. 그러면서 동시에 그들은 그것을 준비하지 못하는 미련함과 동시에 게을렀던 것입니다. 기름을 더 준비하고 사올 생각을 못했던 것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나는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내가 가진 것으로 나는 충분히 천국 갈 수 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라고요? 종말의 천국에 대한 이야기. 즉, 내가 준비한 것으로 충분히 천국 갈 수 있다라고 미련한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준비한 것, 내가 가진 것, 내 인간적인 그 준비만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인간의 준비가 아니라 하늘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늘의 것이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참으로 등불을 밝히기 위해선 빛이 우리 안에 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말씀하시기를 1장 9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시나니. 빛을 영접하면 우리가 그 등불을 준비하게 되고 천국 갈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충분해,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충분하지 않게 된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참 구주로 우리의 빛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 뭐 우리 가족 중에 교회 다녀, 그러면 됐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십니까? 이렇게 전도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제일 먼저 그것에 대해서 반응하는 말들 중에 아, 그래요, 우리 뭐 아이들이 다녀요, 제 아내가 나가요, 우리 친척 중에 목사님도 있어요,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난 안 나가요, 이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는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친척 중에 목사가 있고 아무리 자녀들이 교회를 다니고 아내가 예수님을 믿어도 내가 믿지 않으면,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이동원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면 목사님께서 그 국가에서 하는 그 조찬 기도에 참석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하고도 얘기할 수 있게 돼서 대통령한테 대통령님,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이렇게 이제 전도를 했죠. 그랬더니 그 당시 그 대통령이 하는 말씀이 좋은 줄 아는데 내가 지금 대통령의 자리에서 어느 종교를 선택하기에는 무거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끝나고 나서 제가 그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안타까운 것은 나중에 이 이동원 목사님이 소식을 들으니 이 대통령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내가 그때 전도할 걸, 돌아가셨구나 벌써 하면서 가슴이 먹먹해졌다는 그런 설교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 딸이 교회 나가고 내 사위가 교회 다녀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가 준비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그것으로 우리의 종말의 준비, 천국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10절에 문이 닫혔다고 하면서 그때는 늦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늦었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뒤집어 보면 그때는 늦었으니까 지금은 안 늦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 열처녀 비유나 다른 이 종말에 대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속 이야기하시는 이유는 그때 가면 늦는다. 그러나 지금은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믿고 종말을 준비하는 자, 천국을 준비하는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믿지 않는 가족, 혹시 믿지 않는 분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시길 축복합니다. 옛날에 그 지존파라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 그 사건에 대해서 여러분 아십니까? 대통령 후보가 아니고요, 이재명 집사님이 계십니다. 사랑의 교회에 이재명 집사님이란 분이 계신데, 이분은 1986년, 1988년 우리나라에 뭐 올림픽하고 아시안게임 하면서 크게 사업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버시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도 오랫동안 다녔던 분이고 했지만 그만 사업이 망하고 분한 마음에 화병이 걸려 죽을 병에 든 거예요. 그래서 죽기 전에 이분이 회개 기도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교회를 사랑의 교회로 옮기면서 제자훈련도 받고 옥하는 목사님한테 그 하는 그런 사역훈련도 받고 그 훈련한 걸 다 받았습니다. 근데 옥하는 목사님이 제자훈련, 사역훈련 끝나면 그 다음에 하는 게 전도훈련이거든요. 전도 폭발훈련이라고 했는데 전도 폭발훈련도 받으세요 이렇게 했더니, 아, 전도는 나하고 <laughs> 상관없는 거라고 해서 또 전도는 안 받았어요. 그랬다가 이분이 또 알 수 없는 <laughs> 병으로 수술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수술해서 그 마취하기 그 직전에 하나님한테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살려주시면 전도를 위하여 내 평생을 바치겠습니다. 오, 그리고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나서 진짜 전도 폭발 훈련을 하고는 심지어 전도 폭발 훈련의 강사로 모든 일을 다 접고 그 일에 매달리게 되셨던 것입니다. 근데 이분에게 1994년 지존파 사건이 일어나는데, 지존파 사건은 짧게 얘기 드리면 7명의 사람들이 사람을 납치하고 죽이고 심지어 인육까지 먹었던 그런 엽기적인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체포되고 나서 막 물었더니 뭐 누구도 죽여야 된다, 돈 많은 사람 죽여야 된다. 돈 많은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소나타 타면 괜찮고 그랜저 타면 죽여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무작위로 그냥 묻지마 살인을 저질렀던 것이죠. 그래서 7명이 모두 사형 판결이 나고, 그 뉴스가 나오면 사람들이 다 들으면서 아이고 저런 정말 죽일 놈들이 있나면서 욕을 했는데, 이 이재명 집사님도 그 뉴스를 듣고 아 저런 나쁜 놈들이 있나라고 막 욕을 할 때 하나님이 감동을 주신 거예요. 전도해라. <laughs> 그래서 이 집사님도 어떻게 저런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을까 싶어서 옥하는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목사님, 제가 지존파를 전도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 그놈들을 전도한다고요? 저는 그 사람들 위해서 기도가 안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내쫓아낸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엄청 실망을 하고 목사님도 안 된다고 하고, 그래서 옆에 주변에 사람들을 같이 전도하자, 같이 기도하자는 사람을 7명을 전도 특공대를 만들고 이분이 전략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그 사람들과 관계성을 위해서 영치금을 넣어주자. 감옥에 있는 사람한테 돈 넣어주면 그 사람이 오늘 콩밥 먹을 걸 불고기 덮밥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런 돈을 넣어주는 일을 합니다. 또 편지를 보내자. 또 재판 기록을 살펴보고 이 사람들의 사건을 제대로 내가 한번 알아보자. 그리고 복음을 전하자. 이렇게 이제 단계를 한번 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있는 곳에 가서 교도관한테 가서 영치금 넣으러 왔습니다. 누구요? 지존파요. 왜 <laughs> 넣어주려고 하는데요? 아니, 넣어주려고요. 제일 처음엔 거부하더랍니다. 왜 그 사람들한테 영치금 돈 넣어줘서 맛있는 거 먹게 하느냐? 그 돈으로 다른 사람들 구제하라고 거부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이 3번 4번 가서 아 그래도 넣겠다고 하니까 아이고 목사님 마음대로 하이소. <laughs> 목사님인 줄 알고 해가지고 결국 그 사람들한테 영치금을 넣어주게 된 겁니다. 7명에게 3만 원씩 5일마다 그렇게 돈을 넣어주고 편지를 썼더니 드디어 두목에게서 <laughs> 편지가 온 것입니다. 천하에 둘도 없는 악마가 드립니다 라고 편지를 썼어요. 조금 읽어드릴게요.
가족은 물론 친구들조차도 면회 한번 오지 않는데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영치금을 받으니 마음이 무겁습니다. 재판 과정이 언론에 보도된 바와 같이 반성을 모르는 철면피라 하는데도 불구하고 진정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신 이재명 선생님께 깊은 마음의 정을 느낍니다. 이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지존파 두목이. 그리고 나서는 이 사람들이 6명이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됐어요. 예수님 믿게 됐어요. 마지막에 두목은 난 지존이라서 똑같은 지존 예수님을 <laughs> 영접 못해요, 막 이렇게 뺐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결국 그 두목까지도 예수님을 믿고 7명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근데 그 다음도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감옥 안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다른 억울하게 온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죄로 온 사람들한테 나도 예수님 믿었다 하면서 너도 예수님 믿어라. 그리고 나가서는 이 집사님을 만나라. 이렇게 소개를 해준 거야. 그 사람들 통해서 1년 동안 사형당하기 직전까지 이 사람들이 감옥을 전도하는 전도사로 변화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악마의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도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는 문이 닫히면 늦는다는 거예요. 그때 가면 늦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은 지금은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느 누구라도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가족 가운데, 여러분의 친지 가운데, 친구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믿고 돌아올 줄 믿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이 종말의 최고의 준비입니다. 믿음으로 종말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